요만한 꼬투리가 그게 상상력이 되는 거죠. 남옥수민서도 그분을 내가 조사를 해서 썼다. 이거보다도 그분에 대한 상상의 나래를 펴서 쓴 것이 내가 알기에는 더 그분에 가까워요. 근데 내가 내 마음대로 상상을 했기 때문에 그분의 진실에 가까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줄거리는 잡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.
네.
그렇지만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. 될 수 있으면 아름다운 말로 표현하고 싶어요. 그렇다고 해서 미사여구하고는 다르죠.
네네.
진짜 진실되게 하려면은 거기서 진실된 언어를 찾아야 되고 그게 가장 힘들어요. 그러니까 집 짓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 집이라는 게 쓸모 있는 집이래잖아요. 기능적이지만 군더더기는 없어야 되고 그렇지만 미적이어야 되잖아요. 그 상황에 딱 맞는 언어를 찾는 게 가장 힘들죠. 내가 생각하는 그거하고 상대방도 똑같이 느끼고 더, 더 많이 느껴도 좋죠. 그런 언어를 찾아내는 거가 어, 힘들죠.